안녕. 방금 친구들이랑 만나서 뮤지컬 보고 왔어요. 술 마셨냐고요? 아니요. 술 마셨으면 켰겠어요, 여러분? 미쳤다고? 켰겠냐고. 절대 안, 안 마셨어요. 한 모금도 안 마셨어요. 나중에 어떻게 취중 방송 한번 해줘? <laughs> 취중 방송 한번 해줘요? 감당 힘들걸, 감당하기. 내가 최근에 약간 역시 나는 마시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녹음을 해서 들려줬거든요, 친구들이. 듣고 싶지 않아요. 내가 그럴 리가 없어. 아니, 누가 그러더라고요. 취중 상태에서는 본인 안에 내포된 자신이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모습이 드러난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내가 싫어하는 모습이야. 아니, 최근에 안 그래도 봤어요. 그 나경 언니가 <laughs> 한번 취중 디엠을 보냈다면서요. 그걸 보고 나는 술 마실 때 디엠을 지워야 되나? <laughs> 라는 생각도 한번 했었어. 혹시 모르잖아. 만약에 연락하면 어떡해. 취해서 막 연락하고 싶어지면 어떡해요? 어떡해? 친구한테 연락하고 싶어지면? 제일 많이 마셔본 적이 언제냐고요? 아빠랑 마셨을 때. 아빠랑 마셨을 때 아빠가 신나서 주종별로 다 준비를 해주셨어요. 양주, 막걸리 다 마셔보자고. 인삼주, 복분자랑 소주랑 맥주랑 이렇게 다, 다 마셔보자. 그래서 그때 다 마셨어요. 마시고 아빠랑 같이 테이블까지 닦고 양치하고 자는 데까지 아무런 취함이 없었어. 이제 침대에 눕자마자 취기가 확 올라왔었지. 그때 제가 정신줄을 확 잡는 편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 잘해요. 약간 자부심 있어요. <laughs> 자부심 있어요. 숙취 한 번도 없었어요. 숙취 없었어요. 숙취 없었어요. 한 번도 지금까지 겪어본 적 없어요. 어떤 느낌인지 몰라요. 사실상 그렇게 많이 마셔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자주 마셔보지도 않았고, 말했잖아, 나 작년에 네 번 마셨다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되냐고요? 그냥 인류애가 넘쳐나요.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아, 앵기고 이러는 건 아니에요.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아. 응. 그러진 않습니다. 정말 <laughs> 많이 애교를 부려요. 네, 엄청 많아져요. 그러다가 자요. 그러다가 잘게 하고 자요. 사랑스러워 챌린지 비하인드 있냐고? 멤버들이랑 계속 챌린지를 찍자 찍자 계속 이런 얘기를 하다가 아, 뭘 찍지 뭘 찍지 했는데 계속 공유를 했어요. 그러다가 지원 언니가 후보로 두 개를 줬어요. 사랑스러워 아니면은 움파룸파. 두 개 다 찍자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두 개 다 찍는 거? 스케줄 끝나고 호텔 돌아오니까 너무 피곤한 거야. 하나만 찍자. 그러면 사랑스러워를 찍자 해서 사랑스러워가 됐어요.
아니, 진짜 안 찍었는데. <laughs> 진짜 안 했어. 진짜 맹세. 하늘에 맹세코 안 찍었어. 내 모든 재산을 걸고 안 찍었어. <laughs> 절대. 네버. 안 찍었어. 손 크다고? 와, 나 손 크다는 얘기 처음 들어봐. 손 커 보여요? 처음 들어보지만은 기분이 좋군요. 저 손 어렸을 때부터 손이 큰 걸 부러워했어요. 내 손이 컴플렉스였어. 약간 안 예쁜 느낌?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요? 아, 이런 거 진부해. 왜 궁금한데? 알아서 뭐 할 건데? 모든 게 완벽한 사람이겠지. 모든 게. <laughs> 모든 게 완벽한 사람이야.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신, 신. 오케이, 어때? 됐지? <laughs> 그러네. 사람이 아니구나, 신은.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며. 신이 인간을 창조했으면 신이 뭐 인간의 뭐 그러지 않을까? 잘 몰라요, 그런 걸. <laughs> 신, 신 할래요, 그냥 신. 됐어. 넘어가! 아, 조금 졸린가? 눈뜨기가 어렵네. 자, 눈 떠! 여기 보여요? 여기 이렇게 종이컵 두 개 쌓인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서연 언니거든요? 서연 언니 이거 생일 카페 종이컵인데 아직도 많이 남아서 종이컵으로 쓰고 있어. 아, 내가 돈 건 아니고 <laughs> 제가 갖다 놓은 건 아니고 그냥 서연 언니가 그냥 올, 이렇게 올려놓은 거 안 쓰면 좀 그러니까 저거 쓰는 거죠 뭐. 응? 저거 쓰는 거 아니에요? 종이컵. 아, 모아요? 아, 근데 내가 서연 언니 것까지 모을 필요는 없잖아. 그치? 언니 걸 이렇게 모으면 언니가 너무 소름 끼치지 않을까? 이서연 거 다 모을 거야. 내가 이서연 이렇게 다 모을 거야. 이서연 맨날 몰래 사진 찍어야지. <laughs> 이러면 언니가 무섭지 않을까? 언니 자고 있나? <laughs> 이러면서 그러면 좀 무섭지 않을까? 이거 머리끈 이쁘죠? 안 그래도 새로 샀어요. 이거랑 또 자랑해야지. 또 봄을 맞아서 핑크 색깔도 샀습니다. 핑크색도 샀어요. 아, 맞다. 저번에 우리 단체 라이브 했을 때 멤버들이 그랬잖아요. 나만 엄청 세팅해두고 찍는다고. <laughs> 그 얘기를 듣고 나도 좀 그러지 말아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 그래서 뭐가 좋아요? 더 편하게 하는 게 좋다고? 그냥 화장 지워? <laughs> 그래서 화장 지워? 옷도 그냥 막 해진 거 입고 나와? 그건 내가 안 돼. 제가 언제부턴가 엄청 옷이랑 이런 거를 막 입고 다니지를 못해요. 나 혼자 그냥 편의점 갈 때도 후드티를 입는데도 예를 들면 후드티를 입었어. 후드티를 입고 모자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흰머리를 막 하고 그냥 대충 내가 못 가. 어?
안경을 쓴다든지 이러면서 이렇게 가던가. 어느 순간부터 이래요. 어딜 가든. 그래서 연습실 갈 때도 늘 화장을 하고 <laughs> 어, 네. 아무튼 그럽니다. 학교 갈 때도 꾸미냐고요? 학교 갈 때? 학교 갈 땐 좀 달라. 학교 갈 땐 모자랑 마스크 다 쓰고 가요. 옷은 이쁘게 입고 가려고 하는데 얼굴은 너무 피곤해서 화장을 못하니까 모자랑 마스크 쓰고 가요. 아니면 안경 쓰고 이렇게 안경 쓰고 하던가. 아! 나 모자 샀어 오늘. 보여줄게요. 모자, 내가 산 모자. 모자. 어? 어디다 놔뒀지? 잠시만. 콜 알아? 그럴 리가 없는데. 응? 나 보여주고 싶은데. 내가 산 모자. 아, 내가 깔고 앉았었어. 모자. 귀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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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흰 모자 사려고 했는데 흰 모자를 사야겠다는 생각만 거진 일 년 반? 이 년 된 것 같은데 늘 흰 모자를 사러 가면 다른 걸 사와요. 일단 이거 샀어. 이 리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웰치스 제로 <laughs> 마시냐고? 음, 아니요. 요즘 그냥 제로 콜라 마셔요. 언제부터 안 마셨지? 콘서트 준비하면서부터 안 마셨던 것 같아. 왜냐면 어쨌든 하루에 마셔야 될 탄산 할당량이 있잖아요. 근데 연습실 가면은 늘 제로 콜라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제로 콜라를 엄청 많이 마시다 보니까 내 할당량은 이미 끝난 거야. 그러니까 굳이 웰치스 제로를 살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어차피 거기서 난 탄산을 다 충전을 해와서 여기서 탄산을 다시 충전할 필요가 없어져서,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안 먹게 됐는데 갑자기 웰치스 제로 하니까 웰치스 제로가 먹고 싶어졌어요. 내일 사야지. 맞아. 오늘 진짜 춥대요. 오늘 진짜 춥대요. 영하래요, 영하. 여러분 날씨 조심하시고. 봄에 걸린 감기는 어? 개도 안 걸린다 했어요. 봄 감기는 어? 개도 안 걸린다 했어. 그냥 개도 안 걸린다고 했지 개보다 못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 알겠지? <laughs> 개도 안 걸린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그냥 개보다 못한다는 얘기는 아니잖아. 어쩔? <laughs> 약간 이렇게 가요. 어쩌라고.
어쩔? 어쩔 티비?
내가 지금 플러팅을 한다고? 언제? 난 플러팅을 안 해. 되게 단호한 사람이에요.
아닌데. 어렵다. <laughs> 어떡해. 아, 아니라고 얘기해. <laughs> 세상에, 세상에. 웃음이 계속 비실비실 나와가지고. 와, 어렵다. 단호하게. 일일일 여기서 남기지 말라고. <laughs> 일일일 누구야 지금? 어? 남기지 말라고. 잘생겼네. 고맙다. <laughs> 케바케 식당에서 왜 그거 했냐고요?
언니 왜 맨날 같은 티만 입어요? 프리티?
보면 알겠죠. 보면 알겠지. 안 보이려고 했어? 보면 알 건데 왜 물어봐. 배터리. 아. 일 퍼센트. 핸드폰 꺼지면 안 돼. 끝내려다가 생각해보니까 너무 오랜만에 킨 거기도 하고 전 내일 쉬거든요. <laughs> 난 내일 쉬지롱. <laughs> 아무튼 전 내일 쉬어서 그래서 조금 더 하려고요. 오랜만에 했다니까. 아니, 오랜만에 했나? 나 일월 달에 하지 않았나? 이월은 짧았잖아요. 이월은 짧았잖아. 아니지. 아니잖아. 하영 언니랑 했잖아요. 하영 언니랑 라이브도 했고 단체 라이브도 했고. 뭐야, 오랜만에 아니네. 응? 지원 언니랑도 했고. 나 진짜 많이 했네. 아, 뭐야. 턱선이 컴백 턱선이라고? 그럴 리가 없는데. 엄청 먹고 왔다니까요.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그리고 나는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비활동이랑 활동이랑 턱선이 그렇게 다르지 않아. 얼굴 살은 잘 안 빠져서 얼굴은 똑같을걸요? 비슷, 비슷할걸? 약간 도파민 부족해 보인다고? 응. 아까 재밌었는데 도파민이 조금 지금 부족해요. 살짝 부족하네. 도파민 중독이거든요, 저. 이건 overdose야. <laughs> 이 말 뭔지 알아요? 이 말 뭔지 알면은 약간 나랑 동시대 때 그건데. 나 때는 말이야, overdose 뜻이 중독인 줄 알았어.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여러분. 아닙니다. 사전 찾아보세요. 아니더라고요. 예, 저도 이걸 아는 데까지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답니다. 플러팅. <laughs> 정수리 flirting이냐고? 아니, 그건 아니고.
내적 하품 중. 으, 이게 flirting이라고 도대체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니 이게 도대체 어디가? 어떻게 그럴, 어, 왜? 아니 이게 왜, 왜 flirting인데 이게. <laughs> 여러분 콩깍지입니다. 네, 콩깍지예요, 콩깍지. 아, 오늘 하영 언니랑 나경 언니랑 같이 있었는데 와, 너무 힘들었어요. 내가 하영 언니랑 같이 있는 건 가능하고 나경 언니랑 같이 있는 건 가능한데, 그리고 새롬 언니랑 이렇게 같이 있는 거 가능해요. 하영, 나경과 같이 있는 거 힘들어. 하영, 새롬 같이 있는 거 힘들어. 나경, 새롬 같이 있는 거 힘들어. 너무 힘들어. <laughs> 난 펀치가 여기 있는 줄 알았어. 버젓이 한국어라는 언어라는 말이 언어, 그래, 고양이어도 그래, 야옹 야옹 거리는 것도 언어니까 고양이에 한국어가 있는데, 그쵸? <laughs> 왜, 왜 굳이 고양이 어를 쓰냐고. 난 못 따라해요. 나한테 시키지 마. 나 그런 거 못해. <laughs> 듣다가 아, 너무 귀엽고 웃겨가지고 어이없어가지고 이제 웃겨가지고 언니들 고양이냐고. <laughs> 언니들 고양이야? 이랬더니 나경 언니가 아니 야옹인데 이러면서 응. <laughs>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오늘. 고양이가 아니라 야옹이랍니다. 예. 귀여워 귀여워. 오늘 그 야옹이 소리를 되게 오랜만에 들었어. 굉장히 놀라웠다. 추임새로 계속 야옹야옹 거리는 게 놀라웠다. 자, 리뷰 별 다섯 개. 놀라웠다. 그저 놀라웠을 뿐. 그저 놀라울 따름. 존경스러워. 이 모습이 플로버 앞에서도 나와야 될 텐데. 내 앞에서만 말고. 이런 거 원래 근데 플로버들 앞에서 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왜 내 앞에서 하냐고. 어? 이런 거는 왜, 이런 거 약간 대중분들 앞에서 약간 귀여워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왜 내 앞에서 귀여워 보이냐고. 아우 정말. 아니, 제가 멀티를 못하니까 뭐 제가 이제 노트북으로 다른 걸 하고 있었어요. 에어팟 끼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어서 이 에어팟 소리를 뚫고 야옹이 소리만 <laughs> 계속 들리는 거야. 이 노래 소리를 뚫고 야옹이 소리는 잘 들려. 그래서 어떻게 야옹이 소리만 들리지? 어때? 야옹이 flirting? <laughs> 아, 미안. 근데 못하겠다. 미안. 나는 그 flirting은 못 쓰겠다. 다른 걸 한번 찾아볼게. 나한테 맞는 flirting이 또 있겠지? 언젠간 찾을 거야. 지금 계속 하품이 나와서 <laughs> 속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내적 하품을 안 이상하게 하는 법은 알려줄까요? 이렇게 하고 여기 어금니를 꽉 깨물어. 꽉 깨물고 하면 하품이에요. 내적 하품. 그 대신 턱이 좀 아파. 단점. 턱과 이가 조금 아프거든요. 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아무렇지 않지. 조금 타닥한 저만의 <laughs> 아 하품 flirting. 안 음. 세상에 이런 flirting이 어딨어. 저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끝.